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트로이 전쟁 전체의 흐름을 단숨에 바꿔버린 한 남자의 죽음에 관한 겁니다. 바로 이 죽음 때문에 걷잡을 수 없는 분노가 터져 나오고 진짜 비극이 시작되거든요. 그 운명의 순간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이 비극을 제대로 알려려면 먼저 그리스 최고의 전사 아킬레우스, 그리고 그의 둘도 없는 친구 파트로클로스, 이 둘의 관계부터 알아야 합니다. 정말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였죠. 어머니 무릎에 매달리는 아이보다도 더 애틋했다고 할 정도니까요. 이 끈끈한 유대감이 바로 앞으로 닥쳐올 비극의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당시 아킬레우스는 총사령관하고 사이가 틀어져서 전투에 참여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 사이에 그리스군은 거의 전멸 직전까지 몰립니다. 동료들이 눈앞에서 쓰러져 나가는 걸 파트로클로스는 더는 지켜만 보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파트로클로스의 머릿속에 아버지의 유언과도 같은 조언이 스쳐 지나갑니다. 힘은 아킬레우스가 더 세지만 성격이 불같으니 네가 현명하게 친구를 잘 이끌어줘라. 이 말을 떠올린 그는 마침내 결심하죠. 친구의 저 신성한 갑옷을 내가 입고 그의 부대를 이끌고 직접 전장으로 나가겠다, 이렇게요. 아킬레우스도 결국 허락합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정말 운명을 가릴 중요한 경고를 덧붙여요. 트로이군을 우리 함선에서 몰아내는 것까진 좋은데 절대로 절대로 트로이 성벽까지 쫓아가지는 마라. 하지만 이 경고는 곧 핏빛 함성 속에 사라질 비극의 씨앗이 되고 맙니다.
자, 드디어 전설의 갑옷을 입은 영웅이 전장에 나타납니다. 그러자 전쟁의 흐름이 정말 순식간에 아주 무섭게 뒤바뀌기 시작해요. 마치 하늘에 없던 태양이 하나 더 떠오른 것처럼 말이죠.
트로이 진영은 그야말로 공포에 휩싸입니다. 저 멀리서 번쩍이는 황금 갑옷, 저건 분명 아킬레우스다. 그들에게 아킬레우스란 이름은 곧 죽음의 다른 이름이었거든요. 모두가 패닉에 빠진 거죠.
이 가짜 태양의 등장에 그리스군은 엄청난 용기를 얻습니다. 그들이 내지르는 함성과 발걸음에 온 대지가 신음하며 떨릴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트로이군은 그야말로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파트로클로스는 마치 진짜 아킬레우스가 된 것 같았어요. 이전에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엄청난 힘과 분노로 전장을 휩쓸었죠. 목표했던 대로 함선 근처에서 트로이군을 몰아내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 영광의 순간에 도취된 나머지 친구의 그 간절했던 경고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신과 인간의 세계에는요, 인간이라는 존재가 결코 넘어서는 안 될 어떤 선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지금 파트로클로스는 바로 그 선을 넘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승리에 취한 파트로클로스는 결국 트로이 성벽 바로 앞까지 다다릅니다.
이건 단순히 친구의 경고를 어긴 수준이 아니었어요. 트로이 도시를 수호하는 신들의 영역을 침범하는 아주 오만한 행동이었죠.
바로 그 순간 트로이의 수호신 아폴론이 직접 개입합니다. 한낱 인간의 오만함에 분노한 거죠. 신은 보이지 않는 손으로 파트로클로스의 등을 강하게 내리칩니다. 그 단 한 번의 신성한 일격에 아킬레우스의 그 단단했던 갑옷이 맥없이 산산조각 나버리고 맙니다.
갑옷이 벗겨지고 무기가 부서진 채 완전히 무력해진 파트로클로스. 그는 먼저 이름 없는 트로이 병사에게 상처를 입고 결국엔 트로이의 총사령관 헥토르의 창에 쓰러지고 맙니다. 그렇게 눈부시게 타오르던 영웅의 영광은 차갑고 잔혹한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전장에서는 여전히 함성이 울려 퍼지고 있었지만 그리스 진영에는 이제 그 어떤 무기보다도 더 날카롭고 치명적인 비극의 소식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네스토르의 아들 안틸로코구스가 아킬레우스의 막사에 도착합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 한 영웅의 세계를 통째로 무너뜨리고 전쟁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끔찍한 소식이 담겨 있었죠.
친구의 죽음을 전해들은 아킬레우스의 슬픔은 인간의 언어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는 땅바닥에 쓰러져 재와 흙을 자신의 머리에 뿌리며 오열했고 그 절규는 바다 깊은 곳에 있는 어머니 테티스 여신에게까지 닿았다고 합니다. 훗날 그가 죽은 친구가 유령이 되어 찾아왔다고 말할 만큼 그 상실감은 그의 영혼을 완전히 잠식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삼킬 듯한 깊은 슬픔의 잿더미 속에서 마침내 새롭고 훨씬 더 끔찍한 불꽃 하나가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이제 아킬레우스에게 자존심, 명예, 심지어 자기 자신의 목숨 같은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졌어요. 세상의 모든 것이 사라진 그의 텅 빈 가슴에 이제 남은 건 오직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네, 슬픔은 복수심으로, 눈물은 불타는 분노로 변했습니다. 아킬레우스는 맹세하죠. 파트로클로스를 죽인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하겠다고. 이 순간 트로이와 그 최고의 영웅 헥토르의 운명은 사실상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 멈출 수 없는 분노가 어떤 결과를 낳을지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됩니다.